Hey, what's up guys? 네, 안녕하세요. 핏블리 문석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스포츠 영양 코치로서 다이어트 레시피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연어를 이용해 단백질을 채울 거고요. 탄수화물 같은 경우에는 귀리 곤약밥을 통해 탄수화물 칼로리를 낮추고 포만감을 올릴 거예요. 많은 분들이 단백질 하면은 약간 닭가슴살, 고기류를 많이 생각하시는데 동물성 지방에는 포화지방이 높아서 이런 생선류를 활용하시면 조금 더 다이어트 하실 때 맛있게 먹고 다이어트도 쉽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거 좋아하시죠?
네.
<laughs> 네, 좋아하신다고 하십니다. 연어는 다들 좋아하시니까 만약에 연어를 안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다른 생선, 뭐 참치나 여러 가지 생선을 대체하셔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laughs>
제가 그렇게 요리를 잘하는 편이 아니라 일단은 쉽게 만들 수 있는 레시피를 처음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다이어트 식단은 제가 생각하기엔 쉬워야 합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똥손인데 <laughs> 저도 만들 수 있으면 여러분들도 만들 수 있으니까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요똥.
지금 저는 이렇게 아예 만들어진 거를 주문을 해서 만들 건데 여러분이 요리를 잘 하시면은 따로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아보카도 같은 경우에도 시중에서 사시면 되고 양파도 사시면 되고, 그리고 후레이크인데 이거는 뭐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고, 연어알, 그리고 중요한 소스, 간장 소스인데 이것도 염분을 너무 높지 않게 적당량 조절해서 넣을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마요네즈랑 와사비를 넣은 제품이 있는데 저희는 이거 먹으면 안 되겠죠.
아니야.
네, 그래서 뭐 먹어도 되시는 분은 이거를 추가하셔도 되고 저는 이렇게 해서 먹고 있어요. 다이어트가 메인이신 분들은 이런 마요네즈 제품을 빼주시고, 네, 맛있게 드실 분들은 이거를 추가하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먼저 연어를 비벼 볼게요. 네. 연어 같은 경우엔 이렇게 뭐 홈플러스나 큰 마트 가면 다 이렇게 팔아요.
할 수 있죠?
네, 여기 결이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생선에 결이 있어서 네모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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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그마한 네모나게, 아 이게 뭐라고, 어이구, 이렇게 썰고, 자, 네, 도와주세요.
점점 커지는 것 같은데. 더 줄어야지.
네.
아, 나.
네. 이런 연어 같은 경우에는 단백질이 굉장히 풍부하고 오메가3 지방산이 들어있어서 다이어트 할 때 닭가슴살이 질린다면 저는 연어를 좀 많이 추천드리고 있어요. 참치를 넣어서 드셔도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 썰었으면 이렇게 이 볼에다가 담아주시고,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다가 날치알을 넣을게요. 날치알은 색감도 주고 그렇게 칼로리도 높지 않아서 씹히는 맛이 생기고, 여기서 마요를 넣으실 분은 넣으셔도 되는데 이거는 약간 시중에서 오뚜기에서 만드는 와사비 마요가 있어요. 그거를 넣으셔도 괜찮아요. 근데 우리는 다이어트 레시피니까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빼고 꼭, 근데 오늘은 한번 넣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칼로리가 껑충 뛰는 게 보이시죠, 여러분? 맛은 있겠지만 칼로리는 많이 올라가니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꼭 마요네즈를 빼주셔야 돼요. 마요네즈는 거의 포화지방으로 만들고 계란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칼로리가 굉장히 높아요. 그냥 비벼주세요. 비비는 동안 이제 아보카도를 썰어 볼게요. 방울토마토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 건데, 식이섬유는 너무 밤에 먹게 되면 소화하는데 오래 걸리니까 저녁에는 방울토마토는 빼주시고 아침에는 방울토마토를 더 넣으셔도 괜찮아요. 방울토마토를 썰었고, 아보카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외국에 있을 때 진짜 엄청 많이 먹었는데, 아보카도는 진짜 정말 좋은 지방 공급원이기 때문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불포화 지방으로 섭취해 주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네, 썰었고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빵을 좋아하시는 분은 이 위에다가 빵파예요, 밥파예요? 아, 둘 다?
선택할 수 없어.
<laughs> 네.
<laughs>
빵 위에다 이렇게 얹어서 드시는 것도 저는 추천해 주고, 빵이 여러분들이 다이어트 할 때 먹으면 안 된다고 많이 생각하시는데 통밀빵 같은 경우에는 쌀밥보다 훨씬 좋아요. 빵을 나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연어랑 같이 드시면 단백질이랑 똑같이 영양성분을 넣을 수 있어서 한 끼 식사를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밥 같은 경우에는 쌀밥은 단당류 흡수가 너무 빠르니까 현미밥이나 이렇게 귀리 곤약밥을 오늘 사용해 볼 거예요. 그래서 탄수화물은 이런 식으로 조금 낮추고 복합 탄수화물 위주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라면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곤약밥을 한번 열어볼게요. 와, 저도 귀리 곤약밥은 처음 보는데 보니까 그런가 봐요.
곤약 때문에 부푸른 건가?
안에 식이섬유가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포만감이 되게 많이 높을 것 같아요.
대박.
탄수화물을 꼭 복합당이나 이렇게 곤약으로 들어있는 걸 드시면 칼로리를 많이 낮추고 포만감은 오래 갈 수가 있어요. <laughs> 너무 툭툭툭 뭔가 툭툭 던져진 느낌인데, 자, 여기다가 원하시는 만큼 한번 예쁘게 세팅 좀 해주시겠어요? 네.
다 넣으면 안 돼요? 아, 빵 먹어야 돼서?
빵 먹어야 돼서 한 반 정도만 올려보고 옆에 가에다가, 네. 그리고 그 옆에다가 양파를 넣을게요.
여러분, 비주얼이 생각보다 괜찮아요.
괜찮은데?
예. 여기다가 이제 컬러감을 주기 위해 방울토마토를 방울방울 예쁘게 라인을 맞춰서 올려볼게요. 생각보다 비주얼이 괜찮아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양념을 넣을 건데 거의 간장 베이스로 많이 저는 간을 하고 있어요. 다이어트 하실 때 염분을 많이 먹으면 안 되지만 만약에 세끼를 다이어트 식단으로 드셨다면 염분을 어느 정도 오히려 드셔주시는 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간을 맞추기 위해 어느 정도 적당히. 그리고 네, 플레이크인데 이거는 뭐 넣으실 분은 넣으셔도 되고 이거는 중요한 게 아니니까 한번 조금만 뿌려볼게요.
오.
여러분, 똥손인 저도 <laughs> 그럴듯하게 나왔습니다.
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잘 나왔어.
<laughs> 괜찮은디?
놀라워. 여러분, 괜찮아요. <laughs> 맛이 중요하겠지만 비주얼은 일단 합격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 또 이번에는 빵을 이용해서 와사비 포케를 먹어볼 건데 이건 약간 취향이 갈릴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외국에 있을 때 연어를 이런 요거트랑 같이 항상 먹었었거든요. 요거트에는 유산균도 들어있고 지방이 낮은 요거트들이 있어요. 이런 거를 아침에 먹게 되면 장 활동에도 도움이 돼서 아침에 저는 빵에다 많이 발라서 먹기도 했거든요. 제가 한번 빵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일단 베이스는 요거트를 베이스로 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요거트는 그릭 요거트라고, 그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칼로리도 괜찮고 먹기 좋은 제품이라 그릭 요거트랑 녹차가 들어간 거. 개인적으로 요거트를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빵에다 많이 발라 먹고 있어요.
아, 맛있겠다.
냄새. 먹지 말고.
나 <laughs> 입으로 잘
<laughs> 입으로 들어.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방식은 이런 식으로 요거트도 이렇게 발리는 요거트 제품이 있어요. 근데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레시피는 다이어트 제품이에요. 제가 제품을 고를 때 포화지방이 낮은 제품 위주로 골라서 함량을 띄워드릴 거예요. 그래서 다이어트 하실 때 빵은 무조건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통밀빵, 이거 통밀빵이거든요. 통밀빵을 활용해서 탄수화물을 베이스를 잡으시고 저지방 요거트를 활용을 하시고 위에 연어를 활용하신다면 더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 아까 만든 연어 포켓을 올릴 거예요. 이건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연어를 예쁘게, 요리는 예쁘게입니다, 여러분.
예쁜 거 맞냐고.
예쁘게 올리셔서, 그리고 보통 저는 여기다가 채소류를 좀 추가해서 드시는 걸 추천해 드려요. 자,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이제 완성을 했으니까 맛을 한번 봐볼게요. 지금 이거는 저만의 레시피로 만들었는데 주변에서 <laughs> 반응이 안 좋아서 제가 먹어보고 말씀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거를 한번 비벼주세요.
어머. 맛있겠다.
와, 맛있겠는데?
이거 진짜 맛있겠는데?
냄새가 와, 맛있겠다.
헐.
약간 확실히 와사비가 들어가서 냄새가 약간 매콤한 냄새도 나고 침이 고여요. 먼저 이거를 먹어볼게요. <laughs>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제가 여러분들 진짜 솔직한 리액션을 제가 먼저 먹어보고 <laughs> 말씀을 해드릴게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빵이랑 연어가 생각보다 되게 잘 어울리고, 외국에서는 그 베이글 안에 연어 넣어서 되게 많이 먹어서 드셔보세요.
손이 안 가. 네네네네. 드셔보실래요? 편집자님? 응?
이 요거트, 그죠?
괜찮은데?
그래서 이걸 아침에 바쁘실 때는 그냥 발라가지고 연어 미리 해놓은 거를 아침에 올려서 드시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까지 조합이 맞으니까 아침에 급하실 때는 드시면 괜찮아요. 맛있죠?
맛있네?
내가 말했잖아요, 맛있다고.
<laughs> 맞아.
피디님 이거 맛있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요거트 진짜 맛있거든요. 요거트 추천합니다. 요거트.
맛있다.
맛있어요. 그래서 연어가 취향에 안 맞다 하시는 분들은 똑같이 통밀빵에다가 요거트를 한번 바르시고 그 위에 계란 후라이 같은 거 올려서 넣으시면 누구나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을 거예요.
맛있어, 맛있어. 진짜 이해 안 되죠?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표정이. 맛있어.
이제 대망의 첫 FITVELY 다이어트 레시피 중에 약간 성공적인 거. 벌써 드셨어요?
다시, 다시. <laughs>
아, 네, 이런다니까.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은 어때요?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
오케이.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지.
이거지?
이건 진짜 호불호가 없는 맛.
이거지?
아보카도랑 연어는 무조건 잘 어울리는데 양파까지 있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이건 진짜 맛있다. 이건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
그리고 귀리 곤약밥이라고 해서 좀 어색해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건데, 왜냐면 저도 처음 보긴 했거든요.
진짜 맛있어.
근데 여기 같이 섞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그래서 이렇게 어렵지 않잖아요. 비주얼은 지금 비비고 보니까 좀 그렇긴 한데, 근데 이거 제대로 만들면 5분 10분이면 만들거든요.
완전 맛있다.
네. 진짜 맛있고 칼로리도 괜찮고, 다이어트 할 때 너무 막 다이어트 식단이라고 해서 닭가슴살만 먹을 필요가 없고, 이렇게 연어 단백질, 생선 단백질을 활용하시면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여기다 마요네즈는 꼭 넣으실 필요가 없어요.
진짜 맛있어요.
이건 진짜 진짜 정말 추천해드립니다.
너무 맛있어.
그래서 요리를 하실 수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마요네즈도 오뚜기에서 이렇게 시중에서도 팔기도 하고, 연어 같은 경우에 홈플러스 가면은 쉽게 <laughs> 구하실 수 있고, 아보카도도 요즘 흔하게 구할 수 있으니까 꼭 만들어 보시고, 저같이 좀 똥손이신 분들은 일단 간편해야 돼요. 비싸지 않고. 그럼 아예 오늘 만든 건 이렇게 아예 와요. 이게 조금씩 포장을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요리를 자주 안 해 먹으니까 양파 하나 사면은 망에다 팔잖아. <laughs> 그거 다 못 먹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예 적당하게 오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앞으로도 이제 식단 영상을 많이 만들 건데, 저는 일단 귀찮은 거를 싫어해서 간편하고 쉽게 영양소 밸런스가 맞은 제품들을 한번 이렇게 다뤄볼게요. 오늘 이렇게 처음으로 다이어트 쿡방에 대해서 한번 해봤고요. 앞으로 스포츠 영양 코치로서 여러분들이 맛있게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식단을 직접 제가 만들 수 있으면 여러분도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레시피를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Thank you guys.
아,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는데?